웰 well 모닝 오늘은 2024년 10월 11일 금요일이네요 오늘의 오빠 혼이 정수훈의 금요학은 284일차입니다 나는 나를 믿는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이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무한한 존재다 모든 답은 내 안에 있다. 나는 성장을 위해 매일 책 읽고 쓰기를 한다. 매일 생활 속에서 영어 단어로 말하기, 바꾸만 하기를 한다. 2025년 인도시장 진출을 위해 인도 문화를 경험한다. 뉴스킨는 혁신적인 제품과 훌륭한 사업 기회를 정확히 이해하고 잠재고객 욕구에 맞는 제안과 협업한다. 입증된 핵심 제품의 효과와 안전성으로 가장 건강하고 아름다운 나를 만나고 뜻을 함께하는 사람을 돕는다. 세계 최고의 보상을 추구하는 훌륭한 사업 기회로 삶의 질을 높이고 뜻을 함께하는 사람을 돕는다. 건강하고 아름다워지는 브랜드 플랫폼 16기업 뉴스캔의 가치를 매일 다섯 명의 잠재 고객에게 전달한다. 직접 후여 6명의 팀이 구축됐다. 6명의 리더와 함께 인도시장 진출을 성공했다. 매일 감사한 일 적으며 감사함을 새긴다. 나는 매일 목표 100번 외친다. 오늘 나는 뉴스킨의 가치를 5명의 고객에게 전달한다. 어서! 어서! 파이팅! 정수근 파이팅! 감사합니다.